지금 몇 년에 몇 억을 했다죠? 기부를? 십억. 몇 년 동안에 십억 한 거예요? 십 년 가까이 일 년에 거의 일억을 하셨네요. 어떤 분인지는 모르겠지만 그분은 음, 이렇게 자기 얼굴을 드러내서 막 매스컴을 타고 칭찬받고 이거보다 그것을 자기가 모은 돈을 기부를 해서 그 마을이 벽이, 벽화가 매일 매년 새로워지고 막 매스컴에 얼굴 안 보이지만 그분이 이토록 선한 일을 하고 계십니다라고 했을 때 더 흐뭇하고 기쁨이 더 오래 갈 것 같다라는 생각을 오늘 잠깐 했어요. 그런데 여기에 계신 모든 분들은 지금 표정을 보아하니 와, 와, 그 다음에 무슨 생각이 들어요? 와 해놓고 대단하다. 또, 아, 나도 그러고 싶다. 또, 에? 어? 어느 분은 저한테 그러더라고요. 나 그 돈 있으면은 절에 뭐 하고 싶어요. 어, 뭐 지금 뭐 식당에 뭐를 하고 싶고 뭐를 하고 싶다고 그래요. 아, 또 여러분들은 어떠십니까? 예? 각자 다 마음과 마음 안에서 계획이 잡히죠. 그죠? 그런데 지금 여기에 계신 분 중에 단 한 분도 제가 보기에는 시기 질투심은 없는 것 같아요. 맞나요? 어, 그러면은 여러분들은 수희찬탄이라고 하는 이 수행을 매우 잘하고 계신 거예요. 우리 불교에는 수희찬탄이라고 하는 수행이 또 하나가 있거든요. 그게 무엇이냐면 남이 선한 일을 행할 때 칭찬해주고 격려해주고 이렇게 본받고 싶은 이런 마음을 내는 그런 신심을 내는 수행이 있어요. 이게 보현보살 십 대 행원 중에 여섯 번째 이 수행이 있어요.
따를 수 기쁘리. 그 상대가 좋은 일을 했을 때 그냥 칭찬만 해줘도, 그리고 지금 원만성 보살님처럼 나도 그렇게 하고 싶다라고 하는 발언만 해도 공덕이 된다고 하거든요. 남이 큰 선행을 했는데 칭찬하면은 칭찬한 사람이 그 일억을 해마다 십 년 가까이 십억을 한 사람과 똑같은 공덕이 된다. 이런 수행법이 있어요. 뭐만 하지 않으면? 뭐만 하지 않으면? 응, 시기와 질투심만 안 부려도, 그리고 진심으로 아, 정말로 훌륭하구나, 정말로 그분 참 대단하시구나, 이렇게 하는데 왜 내가 공덕이 되죠? 왜 내가 그렇게 남이 한 걸 칭찬했는데 내가 공덕이 되죠? 이거는 물질이 아니기 때문에, 물질이 아니기 때문에 내가 그것을 칭찬하고 그 사람과 똑같이 되겠다고 하는 발언을 하면은 사실은 나쁜 에너지, 부정적인 에너지가 싹 밀려나가고 그분과 같은 에너지를 내가 마음에 채우는 거예요. 우리나라에는 음, 소화제가 많이 발달되어 있죠. 그죠? 어느 나라보다도 왜 소화제가 많이 발달되어 있을까요? 배 아픈 일이 많아서 그러죠. <laughs> 음, 오죽하면 우리 속담에 사촌이 땅을 사도 배 아프고 이웃이 아파트만 조금 넓혀만 가도 배 아프고, 배 아픈 일이 많다 보니까 소화제가 발달되지 않았나. <laughs> 근데 여기에 계신 분들은 단 한 분도 배 아플 일이 별로 없, 없으신 것 같아. 시기 질투심이 없는 거 보면. 근데 이 시기심과 질투심 그 내부에는 무엇이 있냐면은 사실은 탐심과 성냄이 같이 곁들여져 있는 거예요. 근데 이렇게 누구하고 나하고 친한 사람이 누구하고만 친해도 이게 시기심이 발동하는 경우도 있고, 너하고 나하고만 공유하자고 하는 이 비밀을 오랫동안 간직한 사람이 나 외에 다른 사람과 소곤소곤 하면은 오해가 발생하기도 하죠. 그죠? 그리고 특히 가장 시기심과 질투심이 강력하게 올라오는 관계는 누구예요? 응? 자기들 부부 같던데. 막 단 자기보다 조금 이쁘다고 막 평가만 해도 막 싸우던데요, 보니까. 아, 지금은 안 그래요? 어느 분 보니까 그 저기 날씨 예보하는 그 앵커가 옷을 잘 입고 그것만 바라봐도 누가 뭐라고 했는데. <laughs> 예? 아, 일, 일기 뉴스는 안 보고 그 옷만, 옷차림만 봐요. 날씬한 그 옷에. 어. 그래서 그거를 부부가 싸우고 돌리는 거예요. 법회거사는 아니에요. <laughs> 그래서 왜 저러지? 그, 어, 저, 저렇게 일일이 다 나한테만 맞추라고 나한테만 관심을 갖고 저렇게 싸움이 저렇게 작은 거부터 싸우면 어쩌자는 걸까? 저 싸움이 끝날까? 예, 이렇게 바라본 적도 있어요. 근데 그 바탕 안에 무슨 마음이 있는 걸까? 여러분들 어떤 마음으로 그렇게 나의 배우자가 누구한테 관심만 둬도 화가 나고 인상을 쓰고 소리를 지르고 막 이래요? 왜? 응?
어, 사랑에 대한 집착. 에? <laughs> 소갈머리 없어서 그래요? 음. 그래서 뭐 때문에 우리나라가 이렇게 남을 많이 의식하고 사사건건이 비교를 하고 사사건건이 저렇게 시기심과 질투심이 끊어지지 않을까라고 보면 자기에 대한 만족도가 떨어지나 이런 생각을 해봤어요. 자기 자신의 그 소중함을 잘 모르고 있나? 우리는 칭찬에 너무 인색했었나? 이런 마음도 갖고요. 그리고 그 바탕 안에는 음, 아주 건전한 시기심, 그거 매우 저는 필요하다고 생각해요. 건전한 시기심은 아, 나도 닮고 싶어 이 말이죠. 그죠? 아, 나도 저 사람 닮고 싶어. 그거는 음, 아주 선한 경쟁인데요. 이게 경쟁을 조금만 벗어나면은 시기심이 발동하는데 이거는 우리가 저는 그 중에서 가장 그 이유라고 꼽는다면 사랑이 고프구나 라는 생각을 했어요. 사랑이 고프구나. 우리는 이 사랑이 고픈 마음을 누군가는 자기 마음을 알아줬으면 하는데 이 알아주고 인정받는 이것이 매우 힘이 약했었나 보다. 그래서 자기 존재감이 좀 떨어지고 있구나. 그래서 우리는 우울증도 많이 앓고 금방 금방 포기하는 마음도 많은 그 나라 중에 나라 국민이구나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냥 저는 내년부터는, 그러니까 동지를 기해서 오늘부터는 나보다 조금 제가 자신이 못하는 걸 누군가가 한다면은 잘했다고 해줄 수 있는 이런 수행도 한번 곁들였으면 합니다. 그래서 이 시기 질투심이 일어나면은요, 되게 괴롭거든요. 시기 질투심이 일어나면은 상대를 미워하게 되고 시기 질투심이 일어나면 상대를 당연히 비난하게 돼 있습니다. 그러면 그 사람에 대해서 제대로 아는 제대로 그 사람을 알고 비난하는 것도 아니면서 막 비난이 입에서 끊어지지 않고 나오더라고요. 이것이 남편이 됐든 아내가 됐든 형제가 됐든 하물며 자손한테까지도. 그래서 저 그 바탕 안에는 이게 첫째는 본인이 갈증이, 가래가 끊어지지 않아서 그러는 거거든요. 내, 나 좀 맞춰줘, 나 좀 알아줘, 나 힘들어 지금. 그런데 이거를 알아주는 그 대상을 우리들은 내가 가장 관심 있는 대상한테 받고 싶어 하는데, 그 관심 있는 대상, 내가 원하는 대상한테 내가 원하는 말을 듣고 싶어 하는 것 같아요. 근데 이게 가능할까요, 우리? 내가 원하는 대상한테 내가 원하는 말이 있어. 위로의 말. 쉽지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대화할 때는 이게 대화가요, 큰 자비심이거든요. 이 대화가 끊어지는 것은 그 사람에 대한 관심이 없다는 소리도 포함되어 있어요. 대화가 끊어지는 것은. 그리고 상대의 말에 경청하기보다는 내 말만 서로 주장하기 때문에 대화가 끊어지는 거거든요. 우리들은 이 시기 질투라고 하는 것, 사랑이 고프고 관심이 고프다고 하는 것은, 이것은 우리는 내가 그 사람한테 원하는 말을 듣고 싶은 이것이 강렬하다면 자기 마음을 먼저 표현할 수 있으면 좋겠어요. 근데 본인은 표현도 안 하고 말도 안 하면서 어떻게 기다리느냐, 그것도 모르냐고. 그리고 네가 한 행동을 돌아봐 그래요. 근데 그쪽에서는 어떤 의도가 없었기 때문에 모르고 지나가는데, 본인은 그렇게 오해의 눈으로 바라보면 시기 질투심이 깔려 있으면은 오해할 수밖에 없는 마음 작용이 생겨요. 오해할 수밖에 없는. 누구나 다 자기 소견대로 자기 관점대로 상대를 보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어떤 부부는 대화하자면 싸우고, 부모 자식 간에도 야, 우리 뭐 좀 의논하자 하면 싸우는 게 서로 자기 주장만 하기 때문이에요. 그죠? 경청이라고 하는 수행이 빠져버린 거예요. 그 사람의 말을 들어주는 것. 그것은 자신의 마음에서 이미 그 번뇌의 마음이 가득 차서 그 상대의 마음을 헤아려 주거나 상대의 말을 들어줄 만한 여유가 없는 거예요. 그럴 땐 우리 어떻게 해야 돼요? 여러분들, 제가 조금 전에 드린 말씀 중에 이런 경우를 저는 평소에도 많이 겪으리라고 생각합니다. 그때는 여러분들은 어떻게 해야 된다고 생각하시나요? 안 해보셨나 보다. 그지? 싸움은 잘하죠. 근데 막 따지고 네가 옳으니 내가 옳을 테니 막 그건 하는데 이거는 안 해보시는 거야. 그러다 보니까 음, 사실은 가장 내 편이 돼줘야 될 그 상대가 나와 늘 적이 돼버리는 경우가 많은 거죠. 내 마음을 단 한 사람만이라도 알아주면 내가 이 부글부글 끓는 마음이 누그러질 텐데 아무한테나 내 마음을 보이기는 싫고 그냥 믿으려, 믿을만하다 싶은 사람한테 했을 때 공격을 당하면 우리는 다시는 어떤 경우에 마음의 문을 열고 다가서는 것을 두려워할 거예요.
우리가 이 그 수희찬탄이라고 하는 것, 이거 남들이 그 일억 내놓은 분, 십 년 동안에 거의 십억을 내놓은 분한테 아무런 질투와 시기심 없이 아, 진짜 대단하다, 진짜 대단하다 그랬는데 부처님께서는 그게 수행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것이 수희찬탄, 그냥 남들이 선행한 것을 칭찬만 했는데도 공덕이 된다고 하셨어요. 진심으로 그 사람을 축원까지 해주면 어떨까요? 하, 일억 내놓은 그분 십 년 동안에 일억씩 거의 십억을 내놨다는데 그분이 앞으로 일억씩 한 삼십 년은 더 낼 수 있는 경제적인 능력과 건강이 따르기를 기원합니다. 이렇게 칭찬하면서 축원까지 해주면 우리 어떻게 될까요? 예? 그럴 때 우리가 가정을 파괴시키고 시기와 질투심이 마음 안에서 부글부글 끓어서 괴로워서 말끝마다 날카롭고 또 말끝마다 화가 곁들여져 있는 이 마음이 싹 녹아져 내려요. 이거 진심으로 남을 칭찬하게 되면. 그리고 그 공덕을 진짜 찬탄하게 되면 그때 뭐가 바뀌냐면은 이 강력한 부정적인 에너지가 긍정으로 바뀌는 거예요. 그래서 공덕이 되는 거예요. 이 공덕은 정신적인 수행이거든요. 매일 만, 말마다 아유 나는 없어. 아유 나는 여기 아파. 아유 난 저거 싫어. 아유 난 저 사람도 싫어서 안 가. 아유 뭐라고 매일 불평불만하는 사람을 만날 때와 그 사람이 비록 물질적으로나 어떤 환경적으로 풍족하지 않은데도 그 사람을 만나면 늘 긍정적이고 밝고 유쾌한 사람, 여러분은 어떤 사람과 오랫동안 자주 만나고 싶으세요?
뒤에 사람. 이거를 알으면 우리는 이렇게 바꿔가면 돼요. 근데 이렇게 자기도 그런 걸 알면서도 이거를 못 바꿔나가는 것은 우리가 자기 자신을 유익하게 하고 싶은 마음이 약해서 그래요. 자기를 유익하게 하는 것이, 그리고 자기를 행복하게 하는 이 에너지를 모으는 것은 돈이 들어가지 않아요. 마음만 먹으면 되는 거예요. 근데 이런 말도 자꾸 좋은 의도로 이렇게 해주는 사람 옆에 가까이 가야 돼요. 그래서 그 사람을 보려면은 친밀하게 지내는 그 사람 친구를 보면 안다고 하는 말이 아, 틀리진 않은 것 같아요. 가끔씩 보면. 그래서 부처님께서는 이 수희찬탄만 해도 자기의 무거운 업장이 밝아진다고 그러셨어요. 그리고 어떻게 마음을 쓰라고? 여러분 자식이, 여러분이 진짜 아끼는 남편이나 아내가 엄청 막, 아, 죄송해요. 막 엄청 사랑하는 남편이라 했더니 이랬어요. 죄송합니다. <laughs> 근데 그러면은 바꾸겠습니다. 누가 정말로 훌륭하다고 칭찬받고 누가 훌륭한 일을 잘할 때 가장 기쁘세요? 예? 남편, 자식. 아마 자식이라니까 얼굴이 밝아졌어요. 남편이라고 그러니까 막 그랬어요. 아유, 우리 거사님들 참 이렇게. 근데요, 제가 이렇게 보면 거사님 입장에서 보면 아유 참 안쓰럽다 싶고, 보살님들 입장에서 또 보면 에휴 어차피 돈 벌어다 주는 거 잘 좀 해주지 이런 마음이 들 때가 있어요.
이게 똑같은 것 같아요. 서로 바라기는, 바라는 건 많은데 해줄 마음은 없는 것 같아요. 아, 저, 저한테 또, 또 눈을 겼어요. <laughs> 그런데 절에서 이렇게 법문을 이런 이야기를 들으면 시도해 보는 거예요. 사실은 우리가 너무 바라는 사람이 많으면요, 해줄 마음이 생겼다가도 접어져요. 너무 많은 걸 바라면 지쳐버리거든요. 그리고 본인이 해주면서 계속 그것을 뭐 하는 것? 에? 해준 생색을 너무 강렬하게 나면 안 해주고 싶어요. 거사님들 그렇죠? 바가지 그, 그 <laughs> 진짜? <laughs> 그래서 여러분들을 가만히 보면 아우 저렇게 잘하면서 왜 생색을 저렇게 낼까? 그리고 계속 끊어지지 않게 잔소리를 할까? 어, 거사님 저 지치겠다. 그 어느 집은 또 보면은요, 막 거사님이 하는데 할 수 있는 데까지 해주시는데 계속 더 바라고 더 바라고 그러면은 제가 거사님 보고 그래요. 하지 마. 근데 이 거사님은 너무 착해가지고 또 해주더라고. 그래서 이게 참 적절한 조율이 필요하구나. 이 관계에 있어서. 이게 수희찬탄하다가 엉뚱한 데로 갔는데요. 여러분들이 자식이 정말로 훌륭한 사람이다, 남들한테 칭찬받을 만한 어떤 일을 할 때 가장 행복하다면 우리 도반이나 또는 형제나 세상의 친구들이 이렇게 내가 못하는 어떤 작은 일이라도 했을 때 수희찬탄하는 수행 한번 해보세요. 관계가 되게 원만해집니다. 그리고 이 관계 속에서 마음에 걸려서 왜 껄끄러운 부분들이 늘 있죠. 찌꺼기가 남아있는, 감정의 찌꺼기가 남아있는 해소하기에 아주 뛰어난 수행입니다. 그런데 이것을 속으로는 미워하면서 겉으로만 말하는 이거는 별로 큰 도움이 못 돼요. 진심으로. 어, 진짜 자기 너무 훌륭하다. 그런데 훌륭하지 않은 것도 막 그 입에 꿀을 바르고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진심으로 자꾸 해보는 거예요. 이것을 집에서 가족부터 하는 거예요. 가족한테 하는 게 제일 어렵거든요.
그죠? 여러분들 가족한테 하는 게 제가 보기엔 제일 어려운 거, 어려워하는 것 같아요. 근데 가족한테 잘하는 사람은 밖에 나와서는 저절로 되거든요. 매일 트집만 잡고 잔소리만 하는 관계가 이제는 이 이십사 년 동지로부터 시작해서 수행하는 거예요. 수희찬탄하는 거. 작은 칭찬받을 일 한 가지만 해도 어, 너무 잘했어요. 그러나 정말로 자기를 해치고 남을 해치게 하는 거를 보면은 그건 절대 안 된다고 말할 수 있는 것도 찬탄이고 그 사람을 사랑하는 방법이에요. 그러나 이것을 아무것도 아닌데 자기 성질에 시기 질투심이 앞서서 한다면 이거는 자꾸 어깨에 무거운 가방을 메고 돌덩어리를 메고 있는데 거기에 돌덩어리를 얹는 거예요. 우리 오늘부터 남을 칭찬하는 것, 격려하는 것, 칭찬하고 격려할 게 없으면은 그 사람의 말을 경청해 주는 것, 그리고 그랬냐고 그랬냐고, 아 그걸 그렇게 하면 돼가 아니라 그랬냐고, 그래서 어떻게 됐어, 얼마나 아팠어, 얼마나 힘들었어요, 이렇게 해줄 수 있는 이 수행을 시작해 봤으면 합니다. 이상입니다.